네.
원장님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너무 오랜만이네요.
예.
네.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너무 반가워요, 원장님. 네, 네, 네.
우리 얼마 만이지?
한참 됐어요. 저 3년 됐어요, 온 지.
아이고, 우리 여기서 졸업을 하시고 그때 당시에 반영구하고 왁싱하고, 예, 속눈썹하고, 예, 토탈로 다 하셔가지고 지금 잘하고 계신 우리 <laughs> 원장님이십니다.
응, 응. 예. 속눈썹하고. 저는 토탈로 다 했죠, 그때. 예. 음.
23기 졸업생이면 6년 전에 졸업을 하셨나?
예, 예. 예, 6년이요. 예. 네네.
지금도 잘 하고 계시죠?
네네. 봉화에서. 뭐 지역이 좁으니까 다 친구들 뭐 소개를 해서.
소개로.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그래도 꾸준히 너무 열심히 잘 하고 계셔가지고 그때 우리 수업할 때 진짜 재밌었는데 지금 확장하기 전에.
음. 예. 그렇죠. 그때 추억이 너무 많죠.
예.
제가 먼 거리에서 오면서 정말 아침 8시에 고속도로 영주 톨게이트를 딱 벗어나면 제가 차에서 주문을 하죠.
예.
그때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았었으니까 그때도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내가 버틸 수 있을까, 해낼 수 있을까 반신반의 했었는데 항상 주문을 했어요, 제가.
아, 예.
나는 할 수 있어! 난 할 거야, 해낼 거야!
아,
그러면서 다녔어요, 제가 그때. 정말 140, 150 밟고 눈썹 휘날리면서 오고 그랬었는데 그 시간이 아까워서 제가 정말 수업 2시에 끝나면 고무판에다가 매일같이 남아서 연습하고 그러는데 원장님이 그래도 손님 받아갖고 일하시면서 내가 그 옆에서 한쪽에서 그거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너무 이렇게 배려해 주셔갖고, 아니, 그러니까 원장님이 시술하고 계시는데 나는 고무판에다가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예. 남아서 연습 엄청 하셨. 어떤 배려를 해주세요?
근데 눈짓으로 와서 그걸 보라고 그렇게 해주시는 그게 그 마음이 지금도 저는 그걸 진짜 못 잊어요. 진짜 감사드리거든요.
아, 네.
저는 그때를 생각하면 내가 이게 가식이 아니라 정말 이 가슴이 진짜 가슴이 먹먹해서 그거 자체만 저는 너무 감사드렸죠.
네. 아유, 눈물. 아유, 제가 감사해요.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아유, 눈물을 이렇게.
정말이에요, 제가.
<laughs>
<laughs> 아, 진짜.
아, 그래도 기술을 갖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전 너무 행복해요.
네.
예, 행복하고.
이런 또 우리 제자분들이 많습니다. 제자분들이 매 기수마다 졸업을 하시는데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을 해주시고 또 지금까지도 이 기술을 계속 활용을 하고 계시고 이런 모습 보면 저도 그게 너무 뿌듯하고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원장님들이나 반영구 창업이나 SMP나 왁싱 이런 것들 미용 쪽에 창업을 하는 원장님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예. 네네네. 아, 네. 아, 참 잘 선택했어요. <laughs> 예, 제가 이렇게 이제 6년 차 되는데, 아, 좀 더 빨리 좀 배웠었으면, 지금 이제 60이 되고 나니까 내가 지금 50대 초반이기만 해도 더 내가 할 건데, 그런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선택했을 때가 가장 빠른 거니까 늦추지 마시고 이왕 하시는 거면 요즘에는 한두 가지 배워서 내가 해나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토탈로 다 배우시고 배우시면서도 계속해서 세미나 강의 계속해서 들어야 되고 새로운 제품, 새로운 스킬, 어떤 그 네네네.
그렇죠. 기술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야죠.
계속해서 그걸 배워야 돼요. 뭐 옛날에 미용실에서 파마 로또 많은 거 한 가지면은 그냥 미용실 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거든.
그럼요.
다 토탈이에요.
네.
제가 사실 중국에도 한번 갔다 왔어요. 피부하고 왁싱으로요. 근데 그런 길도 많이 이제 열려 있을 거예요.
맞아요.
예, 원장님하고 정말 인연 끊지 마시고 원장님 막 괴롭히세요.
<laughs>
괴롭혀서 예, 정보 많이 공유하시고 원장님만한 또 분이 없으세요.
네.
학원 학생들한테 제자들한테 정말 배려심 깊고 너그럽게 기술 공유 다 해주시고 오픈해 주시니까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제가 지금도 이렇게 원장님을 못 잊어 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아유, 저도 감사해요.
예, 여러분들 선택 정말 잘하셨습니다.
<laughs> 아니, 또 우리 제자 아닌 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laughs> 예.
일단 미용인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네. 오늘 제가 오시라고 한 이유는 예전에 우리 수업을 할 때 두건을 쓰고 다니셨잖아요.
네네. 네.
그때 저한테 고민을 살짝 얘기를 하셨어요.
네네.
그죠?
예.
SMP가 요즘에 굉장히 또 많이 하고 있으니까 원장님이 한번 또 저한테 문자가 오셨더라고요.
네네네. 네.
모델 필요하면 저 한번 연락 주세요 해서 지금 또 이제 수업이 원활하게 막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 모델분이 또 딱 필요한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너무 감사드리죠.
그래서 연락을 드렸고. <laughs> 아니 근데 머리가 나셨어요?
예. 지금 가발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근데 티가 하나도 안 난다. 요즘에 가발 되게 잘 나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외출할 때는 가발을 쓰고 하죠.
네.
예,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가발이라고 얘기를 해야 알고 그냥 보통 사람들이 보면 모르세요. 또 제가 좀 머리를 만져요. <laughs> 예.
그렇죠. 워낙에 또 손재주가 있으시니까. 근데 불편한 건 없으세요? 가발 계속 덥죠.
덥죠.
머리에 땀도 나고.
여름에
근데 원래 탈모에는 덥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 열이 나면 안 좋죠.
눌러져 있으니까 안 좋지. 네네.
더 탈모 현상이 진행이 좀 빨리 되고 이런 게 있어서 불편하셔서 좀 벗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네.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게 외출 때는 옷에 맞춰야 되니까 뭐 정장이나 이렇게 뭐, 예, 예.
네. 여자니까.
그럴 때는 제가 이걸 쓰고 편한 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도 역시 두건이나 아니면 모자를 많이 쓰죠.
예.
예, 예.
그때도 두건이랑 모자랑 많이 쓰고 오셨는데 감각적으로.
네네네. 네.
근데 집에 있을 때는 또 그래도 조금 신경 쓰이지 않으세요?
네네. 그냥 벗고. 당연히 쓰이죠. 여자는 머리에서 가장, 네.
예. 남편분이나 자녀분들이나 이제 집에서 봤을 때 좀 그 모습도 좀 신경 쓰일 것 같은데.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시간이 좀 많이 흘러서 가족들은 이제 그냥 뭐 그러려니 하는데 오히려 신랑도 뭐, 아, 뭐 신경 쓰냐고 그러는데 저는 여자니까 또 그게 아니죠.
네.
때로는 신랑한테 나도 이쁘게 보이고 싶을 때가 있는데 요즘 그 SMP라는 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전 너무 거기에 혹해서 이거 바로 나야.
네.
<laughs> 그랬지.
<laughs> 아마 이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지금 40대부터 이제 탈모가 좀 많이, 20대부터 탈모가 오잖아요.
어, 응. 많아요, 요즘에는.
근데 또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지니까 심을 수도 없고, 네, 쉽지 않죠.
네. 못 심어요. 심는 것도 쉽지 않고. 네.
심을 수도 없고 또 가발을 쓰는데 가발만으로는 조금 힘드시고 이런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세요 지금.
힘들죠. 네네네.
자, 이제 시술하러 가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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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술 들어갈 건데 우리 SMP 하시는 우리 제자 원장님들이시고 마무리까지 제가 6회 정도 예상을 하거든요.
네.
하루에 2시간 정도. 앞머리 라인은 지금 거의 머리숱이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보통 정수리 탈모가 이런 식으로 정수리 쪽부터 시작해서 점점 앞으로 이렇게 오는데 가발 착용을 지금 장기간 하셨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봤을 때 그때보다는 조금 더 또 진행이 됐고 앞머리가 완전히 빠지진 않아요.
음. 네.
여자분들은 대부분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네.
그래서 이 뒤쪽만 다 채워주더라도 이 정도 커트 스타일에서 굉장히 또 비어 보이지 않게 매주 목요일마다 수업하고 이제 시술하고 같이 병행을 하는데 우리 선생님들도 다 마스터 되신 분들이 작업을 옆에서 다 할 거예요.
네.
같이 진행을 하면서 잘할 수 있죠? <laughs> 네, 우리 대선배님입니다.
네.
자, 오늘 일단 1차 작업을 전체 SMP 3P 포크 니들로 전체 한번 깔아놓은 다음에 수압 기법으로 또 안쪽을 채우도록 할 거거든요.
네.
3P로 원장님이 지금 전체에 까시고 제가 2P 포크 니들로 중간중간 넣고 그 다음에 수압으로 이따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삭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앞머리 라인이나 구렛나루 라인이나 디자인을 먼저 하고 들어가는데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